Hi everyone! 안녕하세요. 나의 두번째 영어쓰기 노트 켈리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Korean way, 한국식으로 정중하게 인사를 드렸어요. 오늘 뭐 제가 정중하게 인사드렸으니까 좀 이렇게 얘기할 때 맨 처음에 날씨 얘기도 많이 하죠? 날씨 얘기로 시작해볼까요? 네, how is the weather today? 오늘 날씨가 어때요? 네, it's getting colder. 날씨가 추워지고 있죠? 선생님은 한국에서 서울에서 지금 살아보고 있는 이 추위를 맞이하는 느낌이 뭐 살아봤던 맨하튼 and 에딘버러, 영국이나 미국에서도 대도시에 살아봤던 그 추위와 좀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정말 이렇게 체온 자체가, 체감 온도가 굉장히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bitter cold, bitter, 쓴 추위, 정말 이렇게 뼈가 시리도록 춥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요. 그런데 아실 거는 서울, 한국에서는 바람이 분다 그래도 그렇게 세게 부는 건 아니라는 사실. 정말 맨하튼에 추울 때 그 빌딩과 빌딩 사이에 와 이렇게 부는 바람 있죠. 그런 거를 느껴보신 분들은 와 진짜 바람이 세구나, 진짜 춥구나, 그런 또 겨울 느끼실 수가 있고, 특히 에딘버러, 영국에서 그 links, 해안가에 부는 바람을 맞아보신 분들은 정말 사람이 날아갈 정도로 바람이 부는 그런 매서운 바람 추위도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저 한 번은 이렇게 직장에 출근을 하는데 정말 제가 이렇게 뜨더라니까요. 바람이 너무 거세가지고 gust가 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이렇게 붕 뜨는 느낌까지 있던 겨울이 생각이 나요. 못 믿겠다고요? 선생님 체중이 어떻게 뜨냐고요? 진짜 이렇게 살짝 떴었다니까요. Believe or not, 믿거나 말거나. 네, 추워지고 있는데 그럴수록 이제 실내에 있으시는 시간이 많겠죠? 실내에서 뭐 하십니까? 이렇게 따뜻한 방 안에서 이런 영스노트 강의를 들으시면서 공부하시는 시간을 늘려보시는 게 어떨지. 자, <laughs> 그러면 오늘 수업을 같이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Let's get started! 네, 오늘 수업 같이 시작하기 전에 학습 목표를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글 이야기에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 Holiday Third Time 세 번째 공휴일을 같이 글, 문장 구성면에서 내용면에서 같이 보실 거고요. 그리고 강의 뒤편에 가서 article, 관사, 문장 써보는 연습을 같이 해보실 거예요.
우선 글 이야기부터 같이 보실 건데 지난 할로윈 그리고 크리스마스, national holiday, 그러니까 나라 전체적으로 축하하는 공휴일을 같이 보셨는데 오늘은 그와 조금 성격이 틀려요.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자기의 생일조차, 아니 생일 역시 굉장히 큰 holiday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도 역시 holiday입니다. My birthday, 나의 생일 하는 글에 재미있는, 그러니까 자기의 생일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 정말 뭐 올해의 생일은 뜻깊은 날이었다. 이런 영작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제 나이가 얼마인지 모르신다고요? 뭐, 예, keep secret between us. 안 가르쳐 주지. 네, 그냥 그대로 계시고요. 모르신 채로 그냥 guess 하시길 바래요. 제가 이번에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생일이었어요. 근데 정말 진짜 나이가 이렇게 많이 먹어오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 생일인지도 몰랐어요. Until 저녁까지. 가족이 와서 아 진짜 저녁을 먹으면서 알았다니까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아직 그런 경험 없으시죠? 정말 막 며칠 전부터, 한 달 전부터 친구들한테 다 얘기해놓고 아, 나 선물로 뭐 받고 싶어 막 이러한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는 특별한 looking forward to 하는 그러한 생일, 오늘 공휴일 얘기를 같이 해보실 거예요. 우선 생일날을 이렇게 연상해 보실 수 있는 그림을 같이 좀 보시도록 할게요. 우선 생일하면 브레인스토밍을 돕기 위해서 한국의 생일 맞으시는 분들은 아침에 미역국 안 먹으면 섭섭하죠. 그림 미역국, it looks delicious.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그쵸? 한국 사람 역시 아침에 국을 먹어야 돼요. 생일하면 또 뭐가 떠오르세요? Present, 선물! 역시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작은 게 또 이렇게 비쌀 수가 있어요. 그쵸? 다음 그림 어떤 게 연상되시나요? 케이크! 좀 이렇게 과격한 친구들은 케이크를 막 얼굴에다가 throwing, 던지기도 하죠. 이러한 그림을 지금 이렇게 좀 염두에 두셨다면 글을 쭉 같이 읽어 내려가시면서 좀 이렇게 지루해 하신다거나 아니면 I'm lost. 나 무슨 얘기하는지 좀 막연해. 이러한 느낌 없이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생일, my birthday로 시작하는 글의 내용 따라오시면서 구성도 한번 짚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My birthday, 나의 생일 해서 제목 역시 중간에 잘 자리 잡고 있고요. 봅니다. 예, 그래 맨 처음에 역시 들여쓰기 첫 번째 단락 볼까요? 생일에 대해서 쓸 때 자기 생일이 언젠지 날짜를 써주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 My birthday is November 6th. 선생님 birthday예요. November 6입니다. 여긴 전치사가 필요가 없어요. 예, my birthday는 언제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In the morning of my birthday, 내 생일날 아침에 I eat brown seaweed soup. 이게 한국말로 하면은 미역국 맞죠? 미역국을 어떻게 영어로 할까 많이 고민해 보신 적 있죠? Koreans, 한국 사람들은 always eat brown seaweed soup. 미역국을 항상 먹습니다. When it's their birthday. Their이 누구예요? 한국 사람들 얘기겠죠. 다음 문장 볼까요?
In the afternoon, I met my friends. 오후에는 예, 그 다음 얘기. 그러니까 지금 도입 부분에서 생일날 자기의 스케줄이 어떻게 되는지 간략간략하게 좀 summarize를 해놓고 있죠. 나는 오후에는 친구를 만나서 그리고 나서 뭐예요? I spend time together. 누구하고? 친구들하고 보냅니다. 해서 이 지금 첫 번째 단락이 끝났어요. 첫 번째 단락에서는 나 생일에 아침에 뭐하고 그 나머지 시간에는 뭐 하는지 전체적인 스케줄을 도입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놓고 두 번째 단락부터 시작을 할 때에는 그 아침과 오후의 스케줄, activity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놓고 있죠. 두 번째 단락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I think my birthday is the best holiday. Holiday 해서 이렇게 따옴표, quotation mark가 있는 거는 강조죠. 예, 다른 사람이 한 말을 갖고 왔다는 인용 표시가 아니라 강조죠. For me, because I can do whatever I want to do. 내가 I wanna do, 내가 하고 싶은 무엇이든지. 요런 거 좀 쓰기가 아직 힘드실 거예요. 아직 안 배웠으니까. 내가 하기를 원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나 birthday 좋아합니다 해서 생일을 좋아하는 명절로 꼽는 이유가 나와 있죠. 계속 볼게요. And usually 일반적으로 원래 my mom, 그러니까 생일이 아닌 그냥 일상에서는 my mom doesn't allow me to 이런 패턴도 배우셨죠? Allow me to, 그러니까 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아요. Play computer games. 남학생들은 많이 게임 하시는데 엄마가